음, 오늘은 배추 심은 지 십일 일, 빠른 건 한 십이 일, 십삼 일 됐는데요. 오늘 배추밭에 포기 솎아주러 나왔습니다. 어, 이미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저는 원래 이 참깨를 베고 깨밭에 이렇게 배추를 심은, 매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아주 잘 큽니다. 그리고 종이컵을 심고 나서 어, 떼약볕에 견디기 위해서 이 나무 젓가락을 꼽아서 그 위에 종이컵을 덮, 덮고 한낮 떼약볕에는 덮어줬다가 그 다음에 날이 흐리거나 비가 올 때는 또 벗겨주고 한 육 일, 일주일 정도 이렇게 뿌리가 완전히 내리기 전까지는 그렇게 해주면은 아주 뿌리를 잘 내리고 어, 죽는 거 없이 다 살더라고요. 자, 원래도 이상 없이 거의 한, 어, 한 이백여 포기 심었는데 한 서너 포기 외에는 다 살았습니다. 예. 그리고 포기를 처음부터 이렇게 뭐 한 포기를 심어도 되는데 왜 굳이 두 포기를 심느냐. 자, 이거 같은 경우에는 두 포기가 아주 다 튼튼하게 잘 컸습니다. 그런데 이제 옆에 보면은 또 한 포기는 좀 부실하고요. 한 포기는 잘 자랐거든요. 그래서 중간에 또 벌레가 먹는 경우도 있고, 그래서 두 포기를 심어서 번거롭지만은 한 포기는 이렇게 부실한 거는 이렇게 뽑아주고 나머지 한 포기만 튼튼하게 키우면은 아주 잘 큽니다. 이제 벼룩벌레하고 어, 청벌레 약을 한 일주일 심고 나서 어, 기간에 한번 쳤고요. 이제 한 삼, 사 일 뒤에 또 한 번 더 치면은 벼룩벌레하고 청벌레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잎이 크게 튼튼하게 자라면은 이제 그거는 문제가 안 되거든요. 예. 뿌리를 완전히 내렸기 때문에 첫 번째 비료를 좀 넣어 줘야 되는데요. 어, 여기는 이제 깨밭에 그대로 심었기 때문에 요소하고 복합을 같이 섞어서 어, 이렇게 비료를 넣어주면 되고요. 어, 깨밭이 아닌 새로 골을 만들어서 했을 경우에는 첫 번째는 요소만 어, 첫 번째 비료를 주면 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비료 주는 도구가 있어 가지고 이걸 활용해서 이 안에다가 이제 비료를 넣고 어, 포기와 포기 사이에 이렇게 푹푹 찔러주면 들어갑니다. 이렇게 이렇게 찔러주면은 비료가 주입이 됩니다. 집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숟가락으로 한 숟가락 정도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포기 사이에 주면 되겠죠. 예.